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32절부터 16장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5장 32절부터 16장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오늘도 살아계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15장 32절입니다. 사무엘이 아말렉의 아각왕을 끌어내라 명령하였다. 아각은 행여 죽을 고비를 넘겼나 싶어 좋아하면서 사무엘 앞에 나왔다. 사무엘이 말하였다. 당신의 칼에 뭇 여인이 자식을 잃었으니 당신의 어머니도 뭇 여인과 같이 자식을 잃을 것이요. 사무엘은 길갈 성소의 주님 앞에서 아각을 칼로 난도질하여 죽였다. 그런 다음에 사무엘은 라마로 돌아갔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올라갔다. 그런 다음 그 다음부터 사무엘은 사울 때문에 마음이 상하여 죽는 날까지 다시는 사울을 만나지 않았고 주님께서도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 16장 연이어서 말씀드립니다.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사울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도록 내가 이미 그를 버렸는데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괴로워할 것이냐? 너는 어서 뿔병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길을 떠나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거라. 내가 이미 그의 아들 가운데서 왕이 될 사람을 한 명 골랐다. 사무엘이 여쭈었다. 내가 어떻게 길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사울이 이 소식을 들으면 나를 죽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너는 암송아지를 한 마리 끌고 가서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러 왔다고 말하라.
그리고 이새를 제사에 초청하여라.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내가 거기에서 너에게 일러주겠다. 너는 내가 거기에서 일러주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이 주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니 그 성읍의 장로들이 떨면서 나와 맞으며 물었다. 좋은 일로 오시는 겁니까? 사무엘이 대답하였다. 그렇소. 좋은 일이요. 나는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러 왔소. 여러분은 몸을 성결하게 한 뒤에 나와 함께 제사를 드리러 갑시다. 그런 다음에 사무엘은 이새와 그의 아들들만은 자기가 직접 성결하게 한 뒤에 제사에 초청하였다. 그들이 왔을 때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시려는 사람이 정말 주님 앞에 나와 섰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셨다. 너는 그의 준수한 겉모습과 큰 키만을 보아서는 안 된다. 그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그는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다음으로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다. 그러나 사무엘은 이 아들도 주님께서 뽑으신 사람이 아니라고 하였다. 이번엔 이새가 삼마를 지나가게 하였으나 사무엘은 이 아들도 주님께서 뽑으신 사람이 아니라고 하였다. 이런 식으로 이새가 자기 아들 일곱을 모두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으나 사무엘은 이새에게 주님께서는 이 아들들 가운데 어느 하나도 뽑지 않으셨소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아들들이 다 온 겁니까? 물으니 이새가 대답하였다. 막내가 남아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양떼를 치러 나가고 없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말하였다. 어서 사람을 보내어 데려오시오. 그가 이곳에 오기 전에는 제물을 바치지 않겠소. 그래서 이새가 사람을 보내어 막내 아들을 데려왔다. 그는 눈이 아름답고 외모도 준수한 홍안의 소년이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이 기름이 담긴 뿔병을 들고 그의 형들이 둘러선 가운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그날부터 계속 다윗을 감동시켰다. 사무엘은 거기에서 떠나 라마로 돌아왔다. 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하여 승리의 기념비를 세우는 사울. 그는 그 기념비를 세우면서 어떻게 세웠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고 우리에게 증거를 주셨다. 간증하며 기념비를 세웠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특별히 사용하고 계심을 드러내어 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기념비를 세웠지만 정작 그 순간에 하나님은 어떠한 마음이었는가를 오늘 16장 15장 35절에 말씀하십니다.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승리를 자랑하고 간증하고 드러내고 승리의 기념비를 세우는데 정작 하나님의 마음은 후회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작 우리에게 주목하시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룬 어떠한 업적이나 어떠한 성취나 어떠한 대단한 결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에 관심이 모든 관심을 두고 계심을 오늘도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업적을 이룬 것에 하나님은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우린 역사 속에서 수없이 이 중심을 놓치고 하나님을 증거한다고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리고 후회하는 결과들을 만들어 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가져온 결과나 업적, 성취의 여부로 우리의 인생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이 이게 무엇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그것으로 평가하시지 않는다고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허무한가? 드러낼 게 왜 이렇게 없는가? 성취한 게 왜 이렇게 없는가? 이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결과나 업적이나 성취로 우리의 인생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것으로 평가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으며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다시 온전히 할 수 있는 이 하루의 시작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단호함이, 이 후회함과 하나님은 단호하게 오늘 16장 1절에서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라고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는 이유는 사울이 불순종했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의 이유일 수 있지만 사울이 불순종하고 자기가 먼저 나아가고 자기의 승전비를 세우고 기념비를 세운 것, 이것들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하나님이 사울을 버릴 수밖에 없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그가 온전한 회개의 자리를 갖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돌이키면 얼마든지, 돌이켜 회개한다면 얼마든지 사울을 받아주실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변명하기에 급급합니다. 처음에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드린 이유를 백성들이 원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백성들에게 책임을 돌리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아말렉의 전쟁에서 그것들을 남겨놓은 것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랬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체면 때문에 온전한 회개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는 것. 이것이 그가 결국에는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 죄 때문에, 저 죄 때문에, 이 잘못 때문에, 저 잘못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니라, 이 사람 때문에, 저 상황 때문에가 아니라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사울은 사무엘의 옷을 찢으면서 사무엘에게 매달립니다. 사람에게 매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옷을 찢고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다시 회복시키고 받아주시는 겁니다. 사울은 그 자리를 거부하고 사람들 앞에서의 체면과 사람들 앞에서의 인정에 포커스를 두었기 때문에 돌이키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어제도 한 분과 이야기하면서 이 땅에서 많은 성취를 좀 이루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지만 다시 한번 깨달은 것은 이 땅의 어떠한 성취나 어떠한 업적이나 어떠한 만족으로도 우리는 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늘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사이즈로 만들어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 승전비를 세우고 업적을 세우려 했던 수많은 결과물들은 다 후회스러운 결과로 바뀌는 것을 우린 역사 속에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업적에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언제나. 오늘도 이 아침에 이 중심이 하나님, 내가 내세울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내가 내 삶의 우선순위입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후회 없는 하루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이 중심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한 가지 더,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라는 이 후회라는 말이 어떠한 의미를 신학적으로 가지고 있는지 잠깐 아침이지만 잠깐 나누고 또 한 가지 기도로 제 제목을 갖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계획이 없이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근데 이 계획이 우리 모두 개개인에게 로봇처럼 프로그램되어서 움직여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계획을 두 가지의 신학적 용어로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하나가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후회스러운 선택이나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런 것들과 관계없이 변치 않고 하나님이 그 계획대로 움직여지시는 것. 즉 우주가 돌아가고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하고 시즌과 날을 결정하는 이 모든 것들은, 그리고 거기에 악은 절대로 선을 이기지 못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과 인류의 마지막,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기에 절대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떤 선택에 의해서 바뀌고 덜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분명히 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후회라는 표현은, 후회라고 표현된 이 묘사는 하나님의 계획이 바뀌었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 후회라고 표현된 이것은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섭리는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후회하면서 계획을 바꾸는 것처럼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계획이 바뀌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들의 인격적인 반응과 자원하는 반응을 늘 하나님이 함께 그것과 연결해서 이루어 가시는 게 바로 이 섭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적 반응, 자원하는 반응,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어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도 트리니티 하나님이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 거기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원하는 선택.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면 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인간을 인격적 존재로 만들지 않았다면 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계획된 대로 이루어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늘 이 섭리는 변화무쌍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반응을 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느냐에 따라 그 표현이 바로 후회라는 표현으로 하나님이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이 실수하시지 않는 하나님인데 어떻게 후회라는 게 있는가? 이 후회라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인간의 반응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의 변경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변경될 때 이 계획이 변경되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사람들은 힘들어합니다. 근데 그 결과는 하나님 때문에 시작된 게 아닙니다. 사람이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그 변경된 것들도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는 겁니다. 좀 아침부터 어려운 말씀 드렸는데 결국 오늘 16장 1절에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야기합니다. 언제까지 슬퍼할 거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셨습니다. 섭리가 바뀌었습니다. 왕을 바꾸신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계획이 바뀐 것에 사무엘이 힘듭니다. 이 바뀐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라고 기다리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획을 바꾸시고 나서 그냥 사람을 끌고 가시는 게 아니라 기다립니다. 인격적 반응이 일어날 때까지. 그래서 베들레헴 사람 가운데 이새의 아들에게 새로운 왕을 바꾸시는 이 섭리의 계획을 알려주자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6장 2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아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러 왔다. 즉 사울이 지금 어떤 정치를 하고 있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종교의 영을 대표하는 것이 사울인데 종교의 영의 마지막은 결과는 무엇인가? 두려움과 공포로 사람을 다스리죠. 두려움과 공포로 미신적으로 저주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끌고 가게 됩니다. 이 두려움을 억압하는 상태. 지금 사울이 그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분명한 이 이유와 계획을 알려주시면서 세세하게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세세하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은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그것은 16장 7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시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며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갈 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시선을 두길 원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늘 어떠한 업적이나 드러나 보이는 것이나 우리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에 절대로 거기에 주목하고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하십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분명한 섭리를 이루시는 이 하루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하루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가 분명한 주님의 섭리를 따라가는 하루를 가길 원하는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 중심 중에 하나는 뭡니까? 다윗은 이 아들들 축에 들지도 못합니다. 기대가 되지 않는 존재, 가장 연약해 보이는 존재, 늘 하나님은 거기에 초점을 두십니다.
오늘 우리들도 늘 엘리압을 보면서 그러한 사람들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질 것 같은 착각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중심을 보는 눈을 열어달라고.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기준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는 이 중심을 보는 눈을 가지고 오늘도 후회 없는 하루를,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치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이 섭리 하나님을 알고 오늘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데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를 아시고 온전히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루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갔는데 직장 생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힘들 때 그만둘 생각부터 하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사무엘을 사울에게 보내어서 잘못된 왕의 이 모습이 하나님 지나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다윗의 모습을 이제 내일부터 보게 될 텐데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들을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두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하루를 하나님의 나의 중심을 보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 오늘도 우리가 이룬 어떤 승전비나 기념비가 없어도 우리는 전혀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채우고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인생입니다. 우리가 깨닫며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